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형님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한미반도체고요. 여기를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죠. 네, 사 퍼센트 이상, 여기까지 다 먹으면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오, 육 퍼센트 정도. 네, 반도체 관련주, 전기 관련주, 어, 이런 친구들이 오늘 조금 많이 보여요. 간다고 표시를 하고 안 가고 지겹게 굴고 이렇게 힘들게 한 다음에 점프, 그 다음에 점프 점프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백광산업도 이렇게 가져와를 한번 하고 안 가져오니 이렇게 한번 하고 다시 또 가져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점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십일 퍼센트 있고요. 피아이 첨단 소재 이렇게 쭉 하고 있죠. 네, 어, 우량주 좋아하시잖아요. 네, 이런 거 우량주 재미없게 이렇게 일, 이 퍼센트씩 천천히 올라가는 거, 우상향인 종목 이렇게 천천히 우상향으로 하루에 일 퍼센트인가 영 점 오 퍼센트씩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, 이런 거 좋아하시니까요. 천천히, 네, 눌림목 뒷자리에서 올라가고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이런 거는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익을 봤으면 빠르게 익절하는 게 좋습니다. 얘네들 천천히 올라갔다가 한번 터지고 뚝, 뚝 빠지잖아요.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갈 겁니다. 에스퓨얼셀이고요. 어, 오늘 전기 관련 테마주에서 누가 대장으로 나설지 기대가 되고 있는 가운데 어떤 놈들이, 어떤 놈이 전기 일 등으로 갈지 궁금하긴 합니다. 내일 진짜 기대가 돼요. 누가 일 등으로 나설지. 솔브레인이고요. 근데 전기 테마주가 뭐가 있지? <laughs> 잘 모르겠네. 아무튼 검색해서 보십시오. 솔브레인이고 육 퍼센트, 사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. 비츠로셀이고요. 어, 빠꾸 없이 달리고 있는 우상향 종목의 모습이죠. 이렇게 맞고도 계속 올리고 맞고도 계속 올리고 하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. 아이티센이고요. 간다고 표시하고 지겹게 굴고 힘들게 굴고 갈 자리를 만들고 점프. 다시 간다고 표시하고 안 가고 지겹게 굴고 갈 자리를 만들고 점프. 아이티센입니다. 한국전력이고요. 그냥 여기까지 보고 칠 퍼센트. 얘는 이만큼 긴 꼴인 것 같은데 칠 퍼센트 이거 넣을까 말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, 아, 전기 애들이 많고 또 눌림목 뒷자리에 합당한 위치에 있어서 골라긴 했습니다만 저는 이런 거 안 하죠. 네, 유니테크노고요. 역시 간다고 표시하고 지겹게 굴고 사람 힘들게 귀찮게 굴고 W를 만든 다음에 이제 갑니다. 아, 힘들어. 네, 빨리빨리 올라가 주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화타티비였고요. 형님들 이번 장에도 잘 이익을 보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다행히 KOSPI는 KOSPI는 이렇게 빼고 시작했어요. 대형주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더 빠져도 뭔가 이상하지 않으니까요. KOSDAQ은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얘도 물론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. 네, 빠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횡보만 해줘도 어, 상승세를 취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의 개별주들로 달릴 수 있는 기대가 있으니까요. 네, 감사합니다. 화타티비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